자, 이 조직신학은 뭐예요? 우리가 저번에도 배웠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전체 신학 체계를 뭐예요? 체계화해서 조직화해서 하나의 개념으로 묶는 거란 말이죠. 근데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뭐예요? 성경신학도 하나의 개념으로 묶는 거였죠. 성경신학과 조직신학과의 이 차이를 웨인 그루뎀의 1장에 보면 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좀 더 보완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그걸 또 찾아보시면 돼요. 그 성경신학도 종합하는 거야. 맞죠? 신약 구약에 나타나는 성전이 뭐냐? 하나님의 의가 뭐냐? 칭의가 뭐냐? 예를 들면 뭐 그 다음에 성화가 뭐냐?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조직신학도 그런데 그럼 두 개의 차이가 뭐냐? Systematic Theology와 Biblical Theology의 가장 괄목할 만한 차이가 뭐냐? 뭐 지평이 뭐죠? 지평이 뭐죠? 하나는 뭐냐면 One Horizon은 Biblical Theology입니다. One Horizon과 Two Horizons의 차이인데 이게 뭐 어떻게 뭐냐면, 자, 이런 거야. 성경신학은 신약 성경 혹은 구약 성경 혹은 신구약 성경 전체에 나타나는 전체에서 나타내는 그 개념을 연구해가지고 종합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모세오경에 나타나는 율법부터 해가지고 계시록에 나타나는 율법까지 있겠죠. 그걸 쭉 하니까 아, 율법은 이거 나온단 말이지. 이게 뭐야? 성경신학입니다. 그럼 조직신학은 여기서부터 two horizons. Two horizons는 뭐냐면 성경에서 종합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뭘 하냐면 성경 주위에 있는 또 여러 가지 신학 분과들, 예를 들면 성경에서는 율법을 이렇게 말했는데 칼빈은 어떻게 이야기했지? 어거스틴은 어떻게 이야기했지? 루터는 어떻게 이야기했지? 츠빙글리는 어떻게 이야기했지? 초대교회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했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어떻게 이야기했지? 그러니까 성경뿐 아니라 모든 교리와 교회 고백과 신조와 역사에 드러나는 모든 개념들까지도 뭐예요? 다 종합해가지고 아, 율법이 이거다, 성전이 이거다 라고 종합하는 게 뭐라는 겁니까? 조직신학이고, 그뿐 아니라 이것을 사실은 이 지평뿐 아니라 또 다른 지평이 뭐냐면 이겁니다. Contemporary culture. 그 뭐냐면 이 지평, 성경신학에서는 성경을 종합하는데 조직신학은 성경 플러스 교회의 고백과 신조와 여러 가지 교회에서 나타났던 계시의 진전 상황들을 종합하는 이 한쪽 지평을 어떻게 한다고요? 오늘날 성도들에게 어떻게 적실하게 representation 하느냐, 어떻게 개념화해서 그들에게 알려주느냐, delivery, 전달해 주느냐에까지의 과업을 수행하고 그것을 종합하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조직신학이라고. 예를 들면 율법에 대해서 신구약 성경과 신조와 교회 역사와 조직신학자, 위대했던 신학자들의 그러한 개념들을 쭉 연구를 해가지고 율법은 이거다. 그런데 이 율법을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에서는, 교회에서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서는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에까지 그것을 포괄적으로 다루고 그것을 수행하는 과업을 뭐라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조직신학이 엄청나죠, 성도님들. 정말 매력 있는 학문 신학 분과란 말이죠. 그리고 제일 이게 깊이고 제일 어렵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조직신학자들 가운데서는 학위가 두세 개 있는 분들이 있어요. 조직신학을 하고 뭘 해야 되나? 성경신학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조직신학 하시는 분들 가운데는 성경신학까지도 같이 박사학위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심지어 어떤 분은 조직신학, 역사신학 하시든지 조직신학, 성경신학 하시든지 뭐 그런 식으로 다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뭐냐? Church History. 뭐예요? 교회사 혹은 Historical Theology, 역사신학. 성도님들, Church History하고 Historical Theology하고 중요한 차이점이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아쉬운 건 우리나라에 있는 교회사 교수님들은 거의 대부분 Church History를 합니다. 외국에 있는 교수들은 Historical Theology도 병행하는데 한국의 교회사 교수님들은 뭐 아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만나본 분들 가운데서는 이 후자까지 하시는 분들을 제가 사실은 실제로 뵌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차이가 뭐냐 하면 Church History는, 교회사는 한마디로 말하면 Church History의 History Study. 다시 말하면 교회사는 교회에서 어떻게 역사적으로 발전되어 왔는지, 교회 역사가 어떻게 진전되어 왔는지, 1세기의 교회와 2세기의 교회와 중세교회와 개혁교회와 근세교회가 있죠. 그러면 교회 역사, 성도들의 신앙의 역사, 교회 역사가 예를 들면 뭐 중세 때 이런 일이 있었는데 존 후스가 나타나가지고 종교개혁의 뭐 시발점이 됐는데 나중에 뭐 루터가 이렇게 쭉 교회 역사를 기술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뭐예요? 그 교훈을 발견하는 그러한 것들을 하는 게 뭐예요? 교회사입니다. 교회사. 그런데 역사신학은 뭐냐면, 자, 잠깐만 성도님들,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이건 잠깐 정정을 할게요. 교수님들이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교회사만을 하는데, 근데 그 교수님들이 쓴 박사 논문을 제가 학교에서 보면 요거 많이 썼어요. <laughs> 역사신학까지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학교에서 강의할 때는 역사신학을 거의 터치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냥 교회사 입장에서만 하시고, 그러나 박사 논문을 보면 거의 이걸 많이 하시더라고요. 희한하게. 그런데 수업은 왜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교회사는 역사 속에 나타나는 교회의 발전 과정을 기술하는 게 교회사라면 역사신학은 뭘까요? 역사를 통해 나타나는 신학의 발전 과정입니다. 이해됐죠? 교회사는 역사 속에서 나타나는 교회의 역사가 어떻게 진전되었는지를 밝혀주는 게 교회사면, 역사신학은 뭐예요? 이 역사 가운데 교회의 역사가 아니고 신학의 역사가 있죠. 신학의 역사. 칭의는 어떻게 됐냐, 세례는 어떻게 됐냐, 그렇죠? 율법에 대한 이해는 어떻게 됐느냐, 역사적으로 쭉 신학이 발전하잖아요. 그죠? 그거를 밝혀주는 게 뭐라는 겁니까? 역사신학. 이해됐죠? 교회의 역사와 신학의 역사 이렇게 크게 나누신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 교리사하고 역사신학은 뭐가 다를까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교리사도 뭐예요? 교리의 역사를 발전 과정을 쭉 개진하는 게 교리사인데, 이 교리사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조직신학 안에 들어있었거든요. 조직신학의 분과 가운데 뭐가 있었습니까? 교리사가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 교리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교리의 역사, 교리가 어떻게 발전한, 교리 다시 말하면 교리의 역사가, 교리가 어떻게 발전하는지가 이렇게 쭉 다루고 있는 게 뭐예요? 교리사라면, 역사신학은 뭐냐면 이 교리를 좀 더 포괄해가지고 신학 있죠. 전체 신학. 전체 신학. 예를 들면 교리뿐만 아니라 성경신학이라든지 아니면 성경에서 드러나는 여러 가지, 그리고 당시 신앙 고백에서 나타난 교회의 정황들까지 포함해가지고 교리의 발전 과정뿐 아니라 어떻게 성경신학도 발전했는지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해가지고 신학의 발전 과정을 다루는 게 뭐라고요? 역사신학이고, 그걸 교리라는 것을 축소해서 교리의 발전 과정만 다룬 건 뭐라고요? 교리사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여섯 번째는 뭐냐면 Apologetics. 뭐냐면 저기 변증학입니다. 변증학. 변증학이 중요합니다. 이게 변증학이 뭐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살짝만 개론을 말씀드리면 원래는 변증학이 조직신학보다 먼저 있었어요. 역사적으로 등장할 때는. 초대교부 때 나타냈던 사람들은 조직신학자들이 먼저 나타난 게 아니라 변증학자들이 먼저 나타났습니다. 변증학자들이 나타나면서 조직신학을 체계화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단의 공격으로부터 뭐야? 변증을 해야 되거든요. 사도 바울도 자기의 공격을 변증하기 위해서 신학적인 토대를 놓다 보니까 결국은 변증적인 업무가 조직신학적인 업무보다 더 선행됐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오늘날 신학교에서는 조직신학을 먼저 하지만 시간적인 순서로 봤을 때는 변증학이 먼저 나왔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변증학은 뭐냐면 간단히 말하면 한 문장으로 이겁니다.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을 왜 믿는가? 조직신학은 뭐에 중점을 둔 겁니까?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고백하는 것, 우리가 신앙 고백하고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인가를 치중해서 연구하는 학문이 뭐예요? 조직신학인데 우리가 믿는 이것을 왜 믿는가? 그것을 밝히고 그것을 연구하는 게 뭐라는 겁니까? 변증학입니다. 변증학. 자, 가령 예를 들면 이게 지금 사도신경의 첫 번째 구절인데 이게 지금 조직신학에서 하는 과업이겠죠. 좁히면 신주학이겠지만 전체적으로는 조직신학입니다. Credo in Deum 뭐예요? Credo 나는 믿습니다. Deum 하나님을 믿습니다. 어떤 이 하나님이 뭐예요? Patrem 아버지. 어떤 아버지? Omnipotentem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나는 믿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Creatorem 창조주이십니다. 뭘 창조하시는데? Caeli et terrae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 신앙 고백은 내가잖아요. 내가, 그죠? 자, 이거는 뭐냐면 조직신학입니다. 그러면 왜 요거를 믿냐 이거지. 왜? 그거를 밝혀주는 게 뭐라는 겁니까? 변증학입니다. 변증학. 그래서 이 변증학은 이 왜라는 것에 치중을 하기 때문에 what은 조직신학이고 왜는 변증학입니다. 물론 뭐 조직신학에도 왜가 당연히 모든 학문에는 왜가 들어가죠. 근데 지금 제가 주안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증학은 불신자뿐 아니라 신자들한테도 뭐예요? 유익이 되죠. 이 지금 내가 믿고 있는 바를 왜 어떠한 토대 위에서 더 정확하게 내가 믿을 수 있느냐. 다시 말하면 성경은 충분하지만 일반적인 문화나 철학이나 이런 상식적인 관점에서도 어떻게 내가 믿는 신앙이 그들과 소통할 수 있겠느냐.
대해서 다루는 학문이 뭐라는 겁니까? 변증학이라. 그래서 신자들한테 뭡니까? With more confidence, 더 확실한 이 확실성을 가지고 신자들이 믿고 있는 바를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뭐라는 겁니까? 변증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변증학, 근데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이 변증학은 pre-evangelistic fashion, 그러니까 성도가 되기 전에 성도의 마음을 열어주는 중요한 하나의 패션, 방편이라든지 모드라든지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절대로 변증학으로는 불신자가 신자로 바뀔 수 없어요. 변증학은 도움을 주는 학문이지 내가 변증학을 해가지고 잘 설득해갖고 논리적으로 그를 굴복시킨다고 해서 신자가 됩니까? 안 됩니다. 이거는 어느 영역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복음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논리적으로 그 길을 닦아준 역할을 하지만 바꾸어주는 건 누굽니까? 하나님. 그래서 변증학이라는 것은, 그래서 변증, 방어하는 게 더 우선적이라는 거죠. 방어하는 게. 그걸 가지고 그들을 변화시킬 수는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일곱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선교학입니다. Missions and Evangelism. Mission은 쉽게 말하면 외국 사람들한테 전도하는 거는 선교라 그러고, 같은 문화권, 같은 나라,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걸 뭐라 그래요? 전도라 그래요. 쉽게 말하면 딱 그렇게 구별하시면 됩니다. 타 문화권, 외국으로 나가서 하는 거는 선교고, 우리나라에서 같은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는 건 전도입니다. 여덟 번째는 뭐야? Ethics, 윤리학입니다. 윤리학. 성도님, 윤리학이 왜 중요하냐면, 성도님들이 보세요. 우리가 교회에서 예를 들면 당회를 하는데 싸운다. 교회에서 성도들끼리 문제가 있다. 윤리학이 안 잡혀서 그래요. 윤리학이 안 잡히면, 나중에 도표를 그리겠지만, 윤리학이 안 잡히면 뭐가 안 잡혀서 윤리학이, 조직신학이 안 잡혔기 때문에 윤리학이 안 잡히는 거예요. 성경적 윤리학은 성경적 조직신학에 딱 연결이 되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죄가 뭐냐? 조직신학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개혁주의 전통 안에서의 죄가 정확하게 나와 있으면 죄에 대해서 정확한 카테고리가 있겠죠. 근데 이게 정확하게 안 잡히니까 교회에서 이게 죄가 되느냐? 어떤 사람 이게 죄다. 어떤 사람 이게 죄가 아니다. 내가 어떻게 돼요? 싸운다. 치리할 때도 이건 치리해야 된다. 그 말은 뭐야? 이건 죄라는 거야. 치리 안 하고 덮어도 된다. 이건 죄가 아니라는 거야. 똑같은 사건인데 많은 사람들이 다른 판단을 하는 이유가 뭐야? 기독교, 정확하게 말하면 개혁주의 윤리학이 딱 안 잡혀 있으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에 법이 있으면 헌법이 있고 우리나라 실증법이 있으면 그 법이 있으니까 그 안에서 사람들이 다 동의를 하잖아요. 우리는 성경이라는 게 있으면 성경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다 다르단 말이지. 그러면 조직신학이 정확하게 잡히면, 신학적 윤리학이 잡히게 되면 사람들에게 공통분모가 생겨요, 안 생겨요? 이게 교회에서 생기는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거의 다 잡힐 수 있습니다. 조직신학이 탄탄하게 되고 그에 기반해서 윤리학이 딱 잡히게 되면 성도님들 예를 들어서 뭐 교회에서 예를 들면 뭐 드럼을 다 이게 연결 다 된단 말이에요. 교회에서 누구는 이거는 덮어야 되는 문제가, 성도님들 덮는 것과 이거는 덮어야 된다. 이것은 덮지 말고 치리해야 된다. 그게 뭐라는 거예요? 죄다 이러면 덮어야 돼. 덮으면 안 돼요. 이게 심각한 죄다 이러면 권징과 치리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죄가 아니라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덮자 그냥 무마시키자 이래 된단 말이에요. 결국은. 그래서 성도님들 윤리학은 실천적인 학문이지만 너무 조직신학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조직신학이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오늘날 교회가 조직신학, 성도님들 신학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내가 너무 답답한, 이거 지금 우리끼리만 있어서 하는 말인데 목사님들 중에서도 신학을 모른단 말이에요, 사실은. 루이스 벌컵 조직신학도 한 번도 안 읽어본 분들이 태반입니다. 루이스 벌컵 표지만 있어, 표지만. 그 조직신학적인 교의학적인 토대가 전혀 없이 목회를 하니까 뭐예요? 치리를 해야 되는 건지 이걸 덮어야 되는 건지 이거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어떻게 모른단 말이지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교회가 혼미해지고 혼란스러워진다. 참 이게 중요한데 그 신학교 다닐 때 정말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 안 하고 맨날. 그러니까 지금 교회가 이 아노미 상태에 빠진단 말이죠. 성도님들. 아, 죄송합니다. 또 이 이야기하고 저도 모르게 살짝 흥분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뭐다? 조직신학이다. 지금 제 강의를 듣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섬기는 교회 있지 않습니까? 그 교회를 성도님들 지금부터 조직신학을 쭉 해갖고 몇 년 동안 하시면 어느 정도 쌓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내주는 과제들 딱딱하지만 꼭 읽으세요. 특별히 헤르만 바빙크 이거는 뭐 하늘의 소리인지 땅의 소리인지 방언인지 이게 무슨 말인지 참 처음에 다가 처음에는. 그러나 성도님들 한 번 읽고 안 되면 또 한 번 더 읽고 아니면 한 번 읽었지만 아무것도 안 잡히는 것 같아도 한 번 읽은 거랑 안 읽은 거랑 틀리단 말이에요. 이것도 한 번 읽으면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설교라든지 뭘 이야기하면 희미하지만 있단 말이에요, 머리에. 그럼 어떻게 해요? 찾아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제가 정말 가진 소망은 뭐냐면 각 교회를 정말 잘 섬기고 각 교회를 잘 세우는 것은 뭐예요? 조직신학이 딱 서 있어야 돼요. 조직신학을 딱 서 있어야지 뭐 주의 종한테 잘하면 복을 받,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지. 그죠? 예를 들면 주의 종에게 잘하는 것이 뭐 그럼 하나님께 잘하는 거. 예를 들어서 뭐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겠지. 그리고 뭡니까? 주의 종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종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성도님들, 그 말은 왜 나온 줄 아십니까? 우리나라가 초대교회 때 성도님들이 성경을 알아요, 몰라요? 잘 모르죠. 초대교회 때. 예를 들면 50년, 60년 잘 모른단 말이지. 처음 선교사님들이 왔을 때 성도님들이 성경을 알아요, 몰라요? 그러면 성경을 누가 비교적 많이 알고 있어? 목사님들이 많이 알고 있죠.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말씀을 편안하게 해서 설교에서 나오는 말씀을 아멘으로 들어서 목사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에 순종해라고 한 이유가 뭐예요? 목사님이 뭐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가지고 우리보다 더 뛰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마치 뭐 옛날 선지자와 같이, 마치 가톨릭의 신부와 같이 우리보다 한 계열 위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들어야 된다. 이건 가톨릭이죠. 우리가 아니고. 그런 의미로 말하는 게 아니고 과거의 역사적인 정황에서는 성도들은 성경을 모르는데 목사님들은 알았단 말이죠. 요즘은 다릅니다. 성도님들. 평신도 중에서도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책 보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교회를 잘 세우고 목사님을 잘 세우고 목사님을 잘 보필하고 정말 목사님을 잘 섬기는 건 뭐야? 내가 열심히 조직신학을 해가지고 뭡니까? 목사님이 다른 소리, 다른 교리에서 벗어나는 것, 다른 일을 진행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목사님을 이건 아닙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떻게 그 수준까지 올라와야 된다는 우리가. 성도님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성도님들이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그냥 아우 지겨워 이렇게 하지 말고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이 조직신학 수업을 하십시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토대가 닦여가지고 뭐 어디야? 길게 안 가도 돼, 성도님들. 신학서론, 실론, 기독론 요 세 개까지만 해도 성도님은 웬만한 거 다 잡힙니다. 사실은. 그 세 개에서 그 뒤에는 다 잡히게 돼 있거든요. 신학서론, 실론, 기독론만 정확하게 해도 정말 교리적으로 탄탄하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뭐 구원 이런 거 다 제가 다 할 겁니다. 종말론까지. 그렇게 해서 정말 사명을 가지고 이 수업을 잘 해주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리고 당부를 드립니다. 윤리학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는 뭐냐? 뭐예요? 실천신학입니다. 실천신학. 그 실천신학이 뭐예요? 목사님들한테 말하면 뭐 설교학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예요? 또 상담학, 기독교 상담학. 그리고 기독교 문화. 예를 들면 기독교 정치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치인은 어떻게 정치를 해야 되는지 다 뭐예요?
기독교, 아 뭐야 이게 실천신학. 그 실천신학 결국 윤리학하고도 되게 밀접하겠죠. 그래서 오늘 9가지, 지난 시간에 했던 것까지 해서 9가지를 신학의 토대를 놓고 신학을 작업을 할 때 어떠한 단계를 거쳐서 신학을 해야 되는지를 제가 이야기했는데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도표에 정리가 딱 돼요. 자, 이거 찍어보자. 자, 첫 번째 단계가 뭐였냐면, 첫 번째 단계가 해석학이라고 칭하는 뭐였습니까? Hermeneutics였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토대 위에 놓는 게 뭐예요? 이 토대 위에. 이 토대 위에 놓는 게 뭐였습니까? 성경 연구였죠. Biblical study. 그죠? 그리고 이 biblical study 위에다가 또 토대를 뭘 놓았어요, 성도님들? 성경 신학을 놨습니다. 그죠? 그지? 그리고 이 세 가지의 과업을 하고 나서 딱 놓는 게 뭐예요? 완성을 시키는 게 조직신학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역사신학은 뭐냐? 여기 있다 보시면 돼요. 여기. 역사신학. 혹은 교회사, Church History, 혹은 Historical Theology. 이 교회사는 이 네 가지 분과에 다 영향을 주죠. 이렇게. 이렇게 다 영향을 줘요. 특히 조직신학은 엄청 조직신학하고 역사신학은 관계가 있죠. 이 네 가지 분과의 역사신학은 다 이렇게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조직신학 체계가 잡히게 되면 이 조직신학은 다음과 같은 우리가 다루었던 네 가지의 신학 분과에 어떻게 해요? 영향을 주게 된다. 첫 번째가 뭐예요? Apologetics. Apologetics. 뭐예요? 변증학. 변증학 영향을 줘요. 또 두 번째가 뭐였습니까? 변증하고 또 뭐 있었지? 윤리학 말고 apologetics하고 선교학, 전도학, evangelism, missions. 선교학한테도 어떻게 선교를 정확하게 하는지. 그죠? 그리고 뭐예요? 기독교 윤리학. 이렇게 윤리학. 그리고 마지막 뭐였습니까? Practice of Ministry.
뭐예요? 실천신학. 이렇게 해서 신학 체계가 어떻게 됩니까? 완성이 되고 잡힌다는 거죠. 도표라니까 이제 또 한눈에 들어올 개념이 잡히죠. 그러니까 신학의 꽃을 조직신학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있단 말이에요. 성도님들, 이거는 팩트입니다. 제가 조직신학자가 아니잖아요. 제가 조직신학자인데 조직신학이 꽃입니다. 이러면은 저 사람이 조직신학자라서 그렇고, 저는 목회자입니다. 목회자. 근데 제가 목회자인데 신학을 하는 신학도 입장에서 볼 때 성경의 꽃은, 절정은 조직신학이라는 거예요. 보세요. 이 도표에 딱 나오잖아. 그래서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이 신학의 분과, 조직신학이 EST, 복음주의적 Systematic Theology가 in relation to 어디에 연결되는지 other theological disciplines, 다른 신학 분과들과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죠? 다음 주는 뭘 할 거면, 자, 그러면 이렇게 연관을 알았으니까 method, 방법은 어떠냐? 어떤 방법론을 통해서 우리가 조직신학을 할 때, 체계화할 때 어떤 방법론을 통해서 신학적인 체계화를 하고, 내가 예를 들어서 집에서 혼자 공부할 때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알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내가 교리적으로 정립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method, 뭐야? 방법론을 알아볼 거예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래. 맞습니다. 다음 주는 설날, 설, 음? 설이죠. 민족 고유의 명절 설입니다. 성도님들, 기쁜 복음의 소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휴가, 설은 가정과 함께 보내시고 그 다음 주에 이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